칠.
먼저만 가 있으면 막을 수 있어.
예, 근데 이게 느려가지고
먼저 가는 게 힘드네요. 네. 그래서 상대편 지금 아유 센터진이 세서 진짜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쉽지가 않네요.
제가 완전 집중할게요. 제가
우리도 센서지 강하잖아요.
그러면은
로드맨 있잖아.
네.
저만 믿으세요.
레드님이 저기 미우님을 마크할래요?
글로리님이 다 폭파하실 겁니다.
제가요? 막어?
네.
예, 예.
slasher보다는 그쪽 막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죠?
저는 편하죠. 왜냐면 늘, 빨, 느리니까.
네.
예,
네, 그럼 그렇게 하시고 한님이 공리 타이밍 때 일단 뛰셔야 될 건데, 그럼 보면.
예, 그러면은 일단은 미우님 마크로 바꿔,
예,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안 맞췄다. 아, 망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죄송해요.
<laughs>
아,
갑자기 던져가지고 깜짝 놀랐어, 지금.
갑, 갑분싸인데, 진짜?
아니, 전 슈페이크 쓰고 끌려 했는데.
갑분싸?
네, 아. 어?
어, 아웃.
그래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계획입니다. 아, 죄송해요, 근데. 아, 뭐야. 아니, 이거 슈페이크하고 그냥 뒤로 가려 했는데, 거의 갑자기 슛이 나와. 게이지도 아이언머신네. 나이스 패스.
오, 깜짝이야.
빠져줘야죠?
어이구, 죄송합니다. 빨리 가야겠다. 시간 없다.
아니, 저기 빠지면 돼요.
어, 좋다.
나이스!
스틸 노리지 않고 열심히 길목 막겠습니다.
난 바꿔놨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바꿨어요. 마크.
바꿨어요? 예, 다음 판에 바뀌겠네, 그러면.
다음 수비 때.
좋아, 길목 막고 있어. 그렇지. 사 초.
수비 좋네요, 저희.
까슈 될 거예요, 아마 까슈.
가시고, 나이스 웨이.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이거.
어. 어.
빨리 빼고.
또 내 파울이야.
뭐야. 마령님, 이거 박스 잘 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키가 작으면 박스를 못해요.
괜히 안 들어오네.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키 작으면 박스 팔이 작아.
박, 아니, 박스는 상관없는데, 못, 아예 내가 못 들어갔어. 이미 저쪽에 뺏긴 거야.
아, 그게 저쪽이 근데 막 비비고 들어와요.
맞아, 키 작으면 그 박스 법이 작, 작아요.
힘, 힘이 세가지고. 저희, 근데 저희도 안 밀릴 수 있어요, 보니까.
아니야, 박스는 가드가 쳐도 못 들어오면 못 들어와.
버스?
먼저 들어가는 게 중요해.
들어왔어요?
나이스.
샷.
수비 잘하죠?
역시 슈퍼 빠른 게 좋긴 해.
저희 수비 잘해봐요. 공리 안 따이면 수비 됐어요, 돼요.
네, 맞아요. 아, 바로 뚫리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이거 다시 집중, 집중.
지증 있죠. 맞아요.
한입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
박스, 박스 이거 구십구인데, 끌고 가는 게 말이 안 돼.
나이스. 어, 어, 야, 씨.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아, 스틸. 아이, 타임아웃이요.
나이스.
아, 진짜 집중.
좋아, 좋아, 좋아. 와, 그 상황에서? 씨.
못 잡아요, 이거?
까비야.
야, 죄송합니다.
네. 아까비요? 공리 없다고 생각하시면 다 뛰셔야 돼요, 수비분들.
아, 어.
그렇다고 저희 공리 안, 안 하면 안 되고, 공리는 해봐야 되는데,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안 돼!
뭐,
아, 예.
오, 잘했어, 잘했어.
잡았는데.
아예 나가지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니, 잘했어. 응, 잘한 거야.
오.
들어갈게요, 이거.
들어가나요?
아이고. 아, 수비 좋다. 아, 여기 세, 세 분 딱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좋다.
나이스 수비.
역시.
아, 장훈이 나이스 수비.
아, 못 잡네.
아, 장훈이 진짜 나이스 수비. 안쪽 집중해.
안 들어갔던데, 이거?
아, 여기 큰일 났다. 나이스 리바요? 슈퍼맨 리바는. 좀만 천천히. 아우, 패스가 좀 이상해. 아, 큰일 났네. 나이스 샷. 아, 아깝다.
파울! 나이스.
아.
아, 아깝다.
어? 선생님 이걸?
아깝습니다.
안 돼.
들어가야지, 두 번째는.
Good shot이요?
아니야.
아, 뭐죠? 수비, 수비, 수비.
원래 구십구 퍼센트도 안 들어갈 때가 있으니까.
맞아, 저 구십구 퍼센트 안 들어갔는데.
나도 한 번 있어.
버튼.
참. 너무 어이없어서 구십구 퍼센트 안 들어갔을 때.
아예 들어갔는데. 나이스.
어, 좋다.
나이스.
천천히,
장훈님 나이스.
아, 수비 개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걔는 지금.
오우씨. 큰일 날 뻔했다.
타이머 안 줘도 되죠? 나이스 있죠?
좋다.
나이스 리바요? 어어, 다시, 다시. 어우. 아이고.
아,
가보세요. 아, 나이스 리바, 나이스 리바. 다시, 다시. 뺐다, 뺐다. 저기 좀 갔다 와요.
아, 아, 자꾸 공이 나한테 오는 거야.
<laughs> Nice block.
어우씨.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피인님 지금 득점 막히고 있어요.
아, 스크린. 오, 다행이다.
아, 안 쓰나. 아, 좋아하네.
오, 좋다.
나이스. 어, 좋다, 좋다.
달릴 줄 알았는데.
아, 저도 리바 준비하고 있었어요.
나이스.
어우, 나이스. 급하다.
저기도 턴오버가 생기는 거 드디어.
저희가 지금 수비가 너무 좋았어. 그런 것 같아요. 도저히 당황했어. 나이스.
나이스.
뛴다, 뛴다. 호드님 뛴다. 안 주네.
아, 나이스. 나는
어, 근데 스크린.
아이고, 아이고.
제가 안쪽 못, 아예 못 들어가는 상황이었어요.
역시, 진짜. 오, 터지겠다, 공이 터지겠다.
나이스 패스.
아, 확실히 브크리가,
아, 씨.
아, 잡을 수 있, 아이고, 됐다.
스크린이 잘 맞는다, 브크리.
아, 죄송합니다. 렉 때문에 이게 순간적으로 타이밍 놓쳤어.
그, 그 스크린 좋은데요?
음,
좋아요, 스크린.
브크리 자수정.
응.
제가 한님 스크린 걸게요.
저는 댕님.
한님 스크린 걸어서 저희 커진 잘 보죠. 커진도 잘 보고. pick and 패스.
왔어? 왔어?
아, 이게.
왔어.
나이스.
나이스. 추인, 추인. 자원님 패스 nice. 더블 새끼. 나이스.
들어가나요? 나이스.
아, 나이스 샷이야. 뒤에 수비야. 뒤에 수비 다 들어가네. Help 가가지고 help.
아이고, 씨. 스크린 걸렸다.
아, 다행이네요.
다행이다.
이게 속공의 시작점이 되네. 아, 이게! 나이스, 나이스. 아, 깜짝이야. 잘못 봤구나.
어, 들어가야지! 그렇지.
아, nice shot, nice shot. 아유, 커팅 좋네요, 저희 팀. 굉장히 수비대로 할게요.
골밑, 그렇지.
예, 아, 이거 무리하네. 키 작다고 무시하는데. 견제력이 되게 좋으시네. 그러니까. 아, 패스 좋아요.
좋아요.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라.
꿀, 꿀, 꿀.
그거 들어갔으면 멘탈 나가는 건데, 지금.
진짜요.
그렇지.
추이님이 지금 공격이 잘 안 되셔요? 일 오예요, 일 오. 좋아요. 이거 계속 유지시키면 돼요.
아까 내- 제가 slasher 자드님한테 많이 뚫렸는데 지금 안 먹혀서 확실히.
무리하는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쏜다고?
아, 잠깐만. 아, 다 영 점 일 초.
아, 시간이 없었구나. 그래서 쐈구나.
네.
중국, 원래 중국의 숫자가 나갔었는데, 음, 괜찮아요. 리버가 좀 이상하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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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미인이 잡고 있어요? 아, 저 수비 개나 있어. 아, 한 번 더. 됐다. 장훈님 마무리.
나이스.
네. 제 목소리 들리시죠?
자, 하나 더 막아보죠. 네, 제 뒤에 드립니다. 뒤에 자드님이요?
마이크 않고 답답해가지고.
오야, 그걸?
수비 나이스요. 미연님 볼게요.
설마.
막았어요? 아, 뒤로 간다. 아, 무리다.
나이스.
오!
아, 이거 뭐, 어, 다행, 다행, 다행.
오씨.
나이스.
샷.
자.
뭐야, 아, 근데 지금 와룡이 수비 장난 아닌데요? 맞죠?
이 수비 손가락으로 한다니까, 이거.
아, 수비 손가락 좋아요.
<laughs>
수선, 수선. 안쪽으로 도나?
어이씨.
미연이 까실?
어디까지 하려고.
잘하네.
쏘는데.
너무 느려. 씨, 못 따라가. 삼 점 말고는 쓰레기 샤슈. 오, 대박.
아, 이거 와룡이 거, 와룡이 거. 와룡이 위치 훨씬 좋아요.
나이스 리바.
아니, 안 봐, 잡지 마요. 그냥 뒤로 돌아요, 뒤로 돌아요. 어차피 못 돌아요.
아우, 씨, 이게 안 들어가냐.
뒤로 돌아요.
신호님 들어가요.
안에, 안에.
설마!
아, 제가 뭐 스텝 못 눌렀어요.
아, 깝이다.
아, 눌렀는데 안 됐어요. 아, 한, 한 눌렀는데 안 되네. 타이머 눌러야 되나요?
어,
나이스 리바요?
맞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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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이 쿼터니까.
아, 안 걸렸어요. 한님 비어요? 다시 갈게요. 이거 잘 걸린다, 이거. 아,
또, 아, 쏘시지.
쏘실 거죠?
나이스. 어, 좋다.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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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아쉽네. 와룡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좀 편하네요, 안쪽이. 와룡님 나이스. 잘 맞는데요, 은근히.
네.
절대 좋을 거라 생각 안 했는데, 사실. 괜찮네. 아, 이거 스핀 걸리셨구나.
아, 스크린.
아, 몰랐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망하지 못해. 나이스 패스. 비벼, 비벼, 비벼.
어, 얘 안 들어가? 어이씨, 와이드 오픈인데.
뭐야, 장원님도 뒤에 떼줘요, 이거.
맞고만 있어요, 맞고만.
리바지 말고.
네, 맞고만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이, 걸렸다, 씨.
와, 이거 뭐야?
어, 야!
조졌다.
아, 이거 들어갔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뭐야, 이거.
어, 앞에 조심.
응?
네. 그냥 같은 실수 한 번도 안 하겠습니다. 아, good shot이야?
나이스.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어차피 못 잡는 거 들어가요. 네, 수비.
그렇지. 언제까지.
네.
어, 야!
가도 돼요? 아, 안 가요, 패스. 아, 죄송해요. 잘못 눌렀어.
어이씨, 뭐야! <laughs> 강제 토마 뭐야, 이씨. <laughs> 당했다.
아, 아깝다. 잘 죄송해요.
아, 벌써 따라왔네.
네, 많이 따라왔어요.
어?
천천히, 천천히.
아까
깝까?
잡았으면 슛인데.
아, 이제,
아, 왜 안 들어가냐. 오, 와이드 오픈의 좋음인데, 씨.
아깝네요. 막아봐요.
네.
여기 지한이 지한이. 아, 안 되겠네.
어, 이게 들어가?
와, 시청자가 됐네, 갑자기.
저쪽은?
뭐, 뭐, 호주님이 왜 여기 있지? 아까 이해가 안 되네.
들어갔어요?
Good shot이야?
어우, 이런 스크린들.
아이고, 갔어야 돼, 내가. 아이고, 씨. 빼고 가다가, 다행이다.
오, 미운이 뭐야. 아유, 다행이다.
아니야, 제가 빼고 가다가 좀 늦었어요.
아니, 저도 못 봤어, 지금.
설마.
없어요? 아, 너무 빨리 쳤어. 아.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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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리 떠버렸어요.
아, 아깝네.
뛰었어야 되는데.
아이씨.
와, 이거, 공이.
아, 아깝다. 겁나 비비고 있었는데.
십육 초? 나이스.
저기요.
구 초?
막아보죠, 그쵸? 오 초요? 쏠 거예요.
아, 됐다. 어, 일 점에서 이긴 게 어디야?
골대 밑에서 몇 명 뛰는 거야?
좋네요. 리버즈 이기고, 어령님 너무 잘 계시네.
괜찮네요. 쓰레기 캐릭은 아니네.
박빙이야, 박빙, 박빙.
재밌네.
어, 근데 어떻게 수비가 되시네요? 수비가 전혀 안 될 줄 알았는데. 킥발로 그냥 미는 게 있어서. 근데 은근히 호두님한테 안 들어가네.
후면은 수비 캐릭이니까 이제 손만 들고 있으면 안 되는 건데.
그 컨, 컨택 덩크 조심하시면 되죠. 미운이 따라가야겠다. 옆에 삼 초.
아하, 설마.
호두님 박스 쳐야 돼.
어, 저 너무 잘 들어가, 삼 점이.
아유.
아, 죄송해요. 방심했어. 아, 이러네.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와, 나왔는데. 아, 타임이 들어갔네.
깝? 사 점 차. 아이고. 아, 줄 데가 없네, 마땅치.
아, 거의 뭐에 걸린 거지, 나? 아, 뭐 나가지 못해.
써야 돼요. 써야 돼요.
아, 삼 초.
아유, 죄송해요. 아.
바로 써야 되는데? 진짜. 아하.
어, 뭐야.
그 가까운 사람 주시지.
하. 참.
자, 다시 따라와봐요.
네, 아유.
사 점이야, 뭐.
다 레드님 줄 거라고 예상할 것 같아. 이거 한 근데 막고 있어요? 있어요, 이거? 아, 진짜! 아, 왜
어, 못 잡는 줄 알았어.
아니요, 잘했어요.
이래? 아, 왜 한...
같이 뛰냐.
나이스.
됐다, 완전 됐다.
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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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드.
션 또 뭐야? 아이씨.
안 해, 방어태 안 해?
Nice.
나이스 케이드.
Wide open이 두 번이나 들어가는데?
쓰기 됐네.
아, 참.
어, nice. 오우.
패스, 패스.
좋다, 좋다. 따라왔다. 이 점. 설마.
필요 없었어.
설마.
아, 이거 안, 안쪽에 좀 힘든데? 됐다. Good shot.
Nice.
그래도 백코트 빨리 해야 돼.
빨리 했어.
미연님 조심. 미연이 안 좋은데? 삼만, 삼만. 빨리 안 하는 거 조심. 아, 이거 안쪽 안 나올 수가 없어.
어, 안 돼!
아, 하지 말까, 파울.
아,
괜찮아요.
아니,
안 들어가겠지. 설마. 에이, 들어가네.
한님은 왜 호두님이랑 미윤님이 같이 왔지? 아, 걸렸어. 아,
나올까?
아이고, 말리는 거. 죄송해요. 뭐 이거
아, 설마. 음, 또.
어, 큰일 날 뻔했다. 떨고 뻔했다.
우리, 우리 타임아웃이 몇 개 없어요.
네, 이제 최대한 안 주는 걸로.
Nice. 삼 점.
정이 nice. 아, 언제 왔어? 아, 왜 못 봤지?
집중이 안 되네. 다시 드릴게요. 다시 천천히.
쏘리, 쏘리. 아, 옆으로, 바로 옆으로 나야 되네. 들어갈 때마다 탁
이거, 뭐야, 와, 와룡님 저랑 같이 스크린 한 명씩 안에서 빼내야 될 것 같아요. 안에서 빼내요, 죄송해요. 박권님이랑 후디님.
스크린이에요?
그리고 저희도 밖에 잘 나가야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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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쳐?
뭐, 뭐, 왜 이렇게 박수야? 왜 이렇게 박수야?
뭐야, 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이고.
나 턴오버 네 개, 네 개, 강제 턴오버만 몇 개 당한.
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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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네, 가봐요. 오, 눈 날카로워. 자, 나 깜짝깜짝 스크린 걸어야겠다. 이거 안 걸리네.
주세요. 아, 늦었다.
아이고.
음.
나이스. 안 좋은데, 공을? 얘 뭐 하는 거야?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이거.
어, 이거 뜨네, 뒤에서. 아, 또, 이거.
이렇게.
나이스.
아, 나이스 하세요. 아, 좀만, 좀만, 좀만 막아봐요.
육 점 차.
좀만 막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하. 패스 좋네. 아,
나이스 패스. 종료 직전 슛. 육 점 차면 뭐 아직. 나이스. 어이, 아들아.
아이고, 아, 그죠. 미애님, 미애님.
아, 저게 또 그러면 또.
와, 이걸.
아, 안 돼.
처리도 안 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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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오, 뭐지?
goaltending 아닌가? 안 걸렸나?
골때리 맞아요.
Goaltending.
And one, and one.
나이스.
Nice. 하나 줄이고.
와, 들어간다고? 아, 정말.
Goaltending? 아싸.
하나만 더 막아봐요.
스크린이에요. Nice 백업. Nice.
Good shot.
Nice.
하나만 더 막아봐요. Nice. 아, 이거 nice. 그래, 언제 갔다? 파울해버렸네.
저 삼 점 차. 아, 따라왔다.
삼 점 세 명 되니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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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힘들다, 씨.
수비야, 수비. 하나만 더 막아봐요. 막아야지. 막았다.
와, 씨.
<laughs>
까비요.
안 되네, 잘.
안쪽이요?
Nice.
Nice.
어!
아.
아, 맞네.
어, 다행이다. 저쪽 바뀌네.
아깝네, 이거.
Glass 스크린. 백업, nice.
안쪽 막고 있어요? 아, 반 들어가네.
어!
아, 요새.
이거 자리 뺏겨서 어쩔 수, 어쩔 수 없다.
아, 아, 그, 뭐야. 그리고, 와, 피코님이 딱 가운데 기승 서버려가지고, 졸라게 안 되네. 되지 않네. 빠지지? 다시, 다시. 아이고.
Nice 패스.
Nice. 하나 더 막아봐요.
역전, 역전.
막아, 막아요, 막아봐요.
왔어, 왔어.
왔어요. 어, 장훈이 인성.
어,
자기 수비 봐요. 자기 수비 봐요. 자기 들어오려면.
백업, 백업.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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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박스 확실히 치자, 이거.
아,
안 들어왔다, 이거. 오, nice.
나이스 패.
Nice.
백커트 빨리요. 백커트 빨리요. 막고 있어요?
Nice!
나이스.
나이스. 이거 넘어왔다.
여기 넣어봐요.
역,
넣어봐요.
드디어 넘어왔어.
역전승인가?
드디어 이기는 건다.
분위기가 좋은데.
오늘 첫승입니다.
<laughs> 나도. <laughs> 연패 중.
아주 샴페인을 터뜨리는 기분입니다. 집중하세요.
아,
나이스.
십삼 초.
시간도 아직 많이 남았어.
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거 스틸, 스틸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 앞으로 와줘요. 천천히 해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나이스.
밖에 빼고 한번.
네. 아, 이거 하필 걸로 뺐네.
아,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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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이고.
아이고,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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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어쩔 수가
넘어,
아, 파 뛰지 마세요.
없다.
넘어, 화라져요, 화라져요. 아, 진짜. 아이고, 안 걸렸어.
나이스.
네.
삼 점 이기고 있어요, 하여튼. 화이팅. 하나 막으면 된다, 하나.
하나 막아봐요. 하나 막아봐요.
아유, 스크린, 아유, 진짜. 어, 다행이다.
나이스.
아이고.
그 졸렸어.
야, 아우. 아우, 스크린! 다행이다.
아, 잡아줘요.
어, 다행이다.
누가, 나이스.
장원님 일단 드릴게요. 한입 멀어가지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장원님 비어요? 리은님, 나이스. 리은님.
나이스.
저 뺐다 와요? 나이스 까슈?
됐다, 됐다, 이제
들어왔나?
아, 그냥 뛰어요.
들어갔어.
나이스, 오. 손에 땀을 쥐는데?
하나 더 막아봐요. 막아봐요. 타이머 안 되겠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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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아니, 아니, 수비.
아깝다. 천천히, 천천히 지공. 지공에서 하나 넣으면 돼.
저, 저 이거 이쪽으로 갈게요. 아무나 걸려라. 아무나 걸려, 스캔, 스캔.
들어와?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세기다, 세기. 수비만 잘하면 돼.
여기 수비해야 돼요?
수비만 잘하면 이겨.
우리다.
그치, 무리한 패스인데, 아, 아깝다, 씨.
아,
어, 막아줬어.
아, 걸렸어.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좀만. 됐다.
와, 됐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아, 이겼다, 이겼어.
하, 힘들다, 힘들어.
개빡세다, 진짜 개빡세. 천천히 지공해요. 아니, 시간 다 쓰고.
네.
파울 하려 하네요.
오!
아이, 왜?
아, good 패스.
좋았어, 좋았어.
끝났다. 끝났어.
아우,
와, 빡세다. 이기 힘들다, 이기 힘들어.
진짜 빡,
나이스.
오!
아, 이거 시간
마지막에.
아, 황견이.
진짜 무지하게 밀린다.
황견이 고고.
저, 아니.
그렇지.
와, 씨.
와, 진짜 이성 진짜 세다, 이거.
이, 이상하게 타임아웃 했어?
타이머 들었다.
마지막 타임아웃을? 대단하다.
이거 패스. 어, 됐다. 아, 안 되네. 아, 들어간. 네, 자기 비슷한 시간 말 좀 해줘요. 그거 보고 있을게요.
네.
빨리 줘야겠다. 그냥 빨리 줄게요. 패스 주세요. 그냥 오 초 걸렸어.
장모님 들었다! 어, 어, 와, 저걸 막네.
어, 저, 저, 저,
빨리네.
아, 이거 시간이 그래도 넉넉하네요.
근데,
못 써요, 그냥.
늦었지, 시간이지.
아, 이겼다.
어, 오! <laughs> 나 어시스트야.
저렇게 들어가냐?
어, 다시.
야, 씨, 마지막 세레머니까지.
후장거리 주신데.